반갑습니다. 저는 이제 스파이더맨 홍커민이라는 주제로 발표하게 될 GDG 홍익 3기 리드 이혁이라고 합니다. 오늘 이제 저희 코어 멤버 오프라인 세션에 함께 이제 세미나를 진행하게 됐고요. 목차는 이제 비밀입니다. 오늘 내용을 준비해봤는데 이게 목차를 미리 보여드리게 되면은 내용이 좀 많이 스포가 될 것 같아서 목차는 알려드리지 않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왜 스파이더맨 홈커밍인가라는 생각이 많이 드셨을 텐데, 일단 이 스파이더맨 홈커밍은 오른쪽에 보이시는 것처럼 제가 올해 초에 새싹 세미나 때 진행했던 내용이에요. 근데 이때는 이제 제가 세미나를 진행하는 거를 새내기 대상으로 했어가지고 완전 홍대 문과생이 어떻게 컴공에서 살아남았는가 같은 좀 재미없는 얘기를 했었는데, 오늘은 이제 멤버들이나 코어 멤버들도 들을 수 있다는 가정하에 진행을 해가지고 최대한 내용을 많이 리뉴얼해서 이 취지에 맞게 진행을 해보려고 했습니다. 그럼 이제 의문이 드시겠죠? 왜 스파이더맨 홈커밍인가? 먼저 스파이더맨이라는 주제를 가져오게 된 이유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사실 맨 처음 시작은 그냥 언어 유희에서 나왔어요. 그냥 홈커밍? 홈커밍? 비슷한데 해가지고 그냥 시작하게 됐었는데, 근데 막상 또 정하고 보니까 제가 스파이더맨 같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어요. 스파이더맨의 특성이 이제 거미줄 타고 날아다니면서 동해 번쩍 서해 번쩍 하고 약간은 좀 불법적인 방법이긴 하지만 선한 영향력을 사람한테 전달한다는 점에서 저는 착안을 했고요. 약간 홍길동 같은 느낌이죠. 근데 이제 저도 이제 약간 스파이더맨의 비율에서 생각을 해보면은 약간 학생회가 경찰 같은 포지션이면은 저는 스파이더맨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은 이제 학생회도 어쨌든 학우들 환경에 되게 신경 많이 쓰고 일을 많이 하지만 저는 학생회랑 다르게 조금은 약간 돌아간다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수업도 잘 안 가고 행사도 대충 참여하고 하면서 그런 모습을 보이긴 하지만 결론적으로는 저도 학우들의 환경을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고, 동해번쩍 서해번쩍 하는 모습도 제가 이제 작년에 코어 멤버 소개할 때 저를 홍길동으로 소개했었거든요. 학교 어딜 가도 있다는 점에서 제가 스파이더맨 같다는 생각이 들었었습니다. 그럼 이제 또 궁금하실 게 홈커밍은 또 어디서 나왔냐라는 건데, 저는 어쨌든 제가 홍대에서 그리고 홍대 컴공에서 제가 갖고 있는 포지션이 좀 독특하다고 생각하긴 하거든요. 뭔가 여태까지 이런 포지션이 있었을까 생각했을 때 많이 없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이런 내가 홈커밍으로서 어떻게 살아남기 위해서 무슨 능력을 키웠는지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약간은 좀 진부한 얘기를 빼려고 했어요. 그냥 완전 진부한 거 있잖아요. 우리는 도전을 해야 되고 우리는 여러 가지 찍먹해야 되고 이런 진부한 얘기들을 최대한 빼려고 했습니다. 좀 단순한 경험을 소개하는 게 아니라 최대한 단체 생활에 도움도 되고 좀 철학적인 내용도 담으면서 준비를 해봤어요.
진짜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어제 밤부터 이제 짜기 시작한 건데 노션을 이렇게 가득 채울 정도로 준비를 했고요. 홍커민 말고도 Far From Home이랑 No Way Home도 어느 정도 기획까지 마무리를 해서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기 내용을 보시면 사실 오늘 말할 내용이 다 나와 있긴 해요. 근데 여기 내용 말고도 좀 추가적으로도 내용을 구성해가지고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너무 뻔한 얘기죠. 본인만의 차별점을 만들어내라. 왜 이걸 먼저 가져오게 됐냐면은 일단 여러분들이 차별점을 만들 이유를 먼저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어요. 일단 뭐 지금 취업 시장이 전 좋지 않다고 알고 있어요. 컴공으로서 그냥 아무리 능력 있는 사람들도 취업하기 쉽지 않고 우리가 취업하기 위해서는 본인만의 스토리랑 차별점 만들어내야 된다 라고 하는데 사실 좀 와닿지 않잖아요. 그냥 우리가 학교에서 학교 공부하고 그냥 스터디 열리는 거 열심히 참여하고 하는 거 그 이외에 뭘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도 모르겠고 하는데, 일단 차별점을 만들어야 되는 건 저는 사실 차별점 만들기 시작한 게 그런 취업의 목적이 아니라 그냥 홍대병에 시작했어요. 남들 다 따라가는 대로 하고 싶지 않아가지고 차별점 만들기 시작했는데, 근데 제가 듣기로는 그래도 선배들 경험상으로 봤을 때는 단순 실력만으로 뽑지 않는 것 같더라고요, 요즘에는. 사실 실력 좋은 사람은 주변에 찾아보면 많기도 하고 그냥 방에 갇혀서 코딩만 하면은 실력 좋은 사람이 될 수 있어요. 근데 요새 취업 시장에서 바라는 사람들은 그런 사람들만 찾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비슷한 개발 실력대에서 좀 메리트로 다가올 수 있는 부분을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물론 압도적인 실력 앞에선 상관없어요. 근데 이 압도적인 실력을 갖추기에는 지금은 좀 많이 늦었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차별점 만드는 게 더 쉽기 때문에 본인만의 차별점 만들어라 라는 이제 진부한 얘기를 하려고 했습니다. 근데 저는 이 차별점을 어떻게 만들어 가야 되는가 했을 때 제가 기획 프로세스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요새 PM으로도 개발팀에서 일을 하고 있지만 여기서 느꼈던 기획 프로세스가 굉장히 마음에 들어서 가져오게 됐는데 약간은 좀 축약을 해서 가져왔어요. 그냥 제 개인적으로 제가 기획을 할 때 어떤 순서로 진행하는지에 대해서 적어봤는데, 먼저 당연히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은 목표나 목적이 있어야겠죠. 어떤 목표를 갖고 어떤 목적으로 이 프로젝트를 진행한다라는 게 있어야 될 거고, 그리고 해당 목표 관련해서 유저를 조사하거나 아니면은 자료 조사를 통해서 기반을 만들어 놓고 해당 기반에서 아이디어를 뽑아내는 과정, 그리고 아이디어를 모으는 과정을 통해서 이걸 고도화시키는 과정이 저는 프로젝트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이 중에서 볼드체로 표시한 자료조사, ideation, 그리고 고도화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목표는 확실하죠. 저희가 차별점을 만들겠다. 좀 본인이 좀 독보적으로 보일 수 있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우리가 이런 프로젝트를 진행한다고 한번 해봅시다.
먼저 자료조사를 하기 위해서는 자기 객관화가 필요하다 생각했어요. 일단 우리가 결국 차별점 만들려는 대상은 본인이잖아요. 그러면 본인이 어떤 사람인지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다 생각했는데, 저는 남들과 구분되는 나를 찾기 위해서 가장 확실한 방법으로 독서를 생각했습니다. 이거는 개인적인 경험에서 나오는 건데요. 저도 원래 책을 거의 안 읽었거든요. 재작년 1학년 때까지는 진짜 읽은 책을 손에 꼽았는데 이제 작년부터 책을 읽기 시작하면서 굉장히 많은 자아성찰 그리고 자기객관화를 진행했어요. 이제 오른쪽에 보이는 건 좀 자랑으로 가져온 거긴 한데, 제가 책을 읽고 책을 읽을 때마다 항상 에세이를 조금씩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쓰는 게 그냥 완전 보여주기식 있잖아요. 독후감처럼 해가지고 이걸 제출하겠다라는 생각으로 쓰는 게 아니라 책을 읽고 그냥 들었던 제 생각을 완전 날것 그대로 작성하는 연습을 했어요. 이게 도움이 되는 게 뭐냐면은 점차 본인의 생각을 언어화하는 과정이잖아요. 어쨌든 그러다 보니까 내가 어떤 생각을 하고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서 점점 이해가 높아진다고 생각을 했어요. 이렇게 하면서. 저도 뭐 지금도 제가 말을 엄청 잘하는 것 같진 않은데 원래는 이거보다 말을 못했거든요. 근데 계속해서 언어화하고 이걸 다듬는 과정을 통해서 약간 말하는 스킬도 성장했다고 생각이 들고, 뒤에서 나오겠지만 이 스킬이 굉장히 필요한 때가 있어요. 그 부분 뒤에서 소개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참고로 하나 더 말씀드리면은 작년 서평쓰기 대회에서도 이렇게 쓴 내용 기반으로 짜깁기 해가지고 제출해보니까 장려상을 받게 됐더라고요. 약간 저는 책을 읽는 것도 중요하지만 좀 더 자기 자신을 확실하게 알기 위해서는 책을 읽고 정리하는 과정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본인의 생각을 언어화하는 걸 굉장히 좋아합니다, 저는. 이렇게 해서 자기 자신만의 장점을 찾아보는 과정이 있었잖아요. 그냥 이렇게 독서가 아니더라도 그냥 본인이 좀 취업하려는 시장에 대한 분석도 좋고, 실제로 뭐 본인이 해왔던 활동을 다 돌아볼 수도 있고, 아니면 본인이 자신 있거나 뭐 잘했던 파트가 있는지도 확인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 장점은 좀 그렇더라도 아니면 조금이나마 내가 남들과 다른 점이 있다거나 그런 부분에서 먼저 찾고 시작하는 게 필요하다 생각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좀 의문이 들죠. 아니 아직 쟤도 취업 못한 거 아니냐, 아직 3학년인데 뭐 어떻게 믿냐라고 했는데, 사실 차별점 만드는 게 꼭 취업에만 필요한 건 아니라고 생각했어요. 그냥 스스로의 가치를 최대화시킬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했고요. 본인만의 가치를 찾고 발전시키는 노력은 취업이 아니더라도 다른 파트에도 충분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럼 이제 아이디어를 뽑아냈으니까 여기서 이제 아이디를 모으는 작업을 한번 해볼게요. 본인만의 포인트를 이제 어느 정도 찾아냈다고 해봅시다. 이제 이 포인트를 살릴 방법을 생각해 봐야 되는데요. 요거는 이제 GDSC 홍익이 앞으로 나아가야 될 방향과 같다고 생각합니다.
차별점 같은 경우는 사실 다 개인화된 내용이어서 저희가 어떻게 찾아드릴 수가 없어요. 그냥 동아리 측면에서 넌 이런 차별점이 있어 라고 말하는 게 크게 의미가 있진 않거든요. 본인이 뭔가 본인에 대해서 알아보고 차별점까지 찾아냈는데 요걸 이제 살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라고 했는데 저는 찍먹을 추천하려고 합니다. 이것도 진부한 얘기죠. 뭐 그냥 주변에서 말하잖아요. 이것저것 찍먹해보고 마음에 드는 분야 있으면 투자하라 라고 했는데 사실 개발 입문자에게 찍먹이라는 게 별로 크게 다가오지 않아요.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도 모르겠고 그냥 여기 들어가서 뭐 쓱 들은 게 뭐가 도움이 되지? 라는 생각도 들고 할 거예요. 근데 그래서 이런 게 GDSC라는 커뮤니티가 지향해야 될 방향이라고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결국 아이디어라는 거는 남들이 경험하지 못한 색다른 경험이나 아니면은 정말 다양한 경험에서 찾아낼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 찍먹이라는 게 사실 뭐 엄청 대단한 게 아니에요. 그냥 뭐 갑자기 프론트 했다가 내일부터 백엔드를 하겠다 이 정도 수준의 찍먹을 말하는 게 아니라 그냥 본인이 경험하지 못한 분야로 조금이라도 발을 내딛는 것부터 경험을 쌓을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프론트 분들은 아시겠지만 Jotai라는 라이브러리를 맨날 썼는데 한번 Zustand로 써볼까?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고 파이썬으로만 100준을 풀었는데 C로 풀어볼까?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죠. 요 정도로 찍먹으로라도 뭔가 조금씩 점차 분야를 넓혀 나가는 게 저는 본인만의 아이디어를 발전시키는 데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저도 이제 뭐 찍먹을 많이 해본 입장으로서 사실 뭔가 크게 이뤄낸 건 없어요. 그냥 리드하고 있는 것도 뭐 찍먹에서 온 게 아니기도 하고 그냥 찍먹을 통해서 얻어온 거라고 하면은 사실 아직까지는 크게 뭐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어쨌든 이렇게 쌓은 경험들이 저는 제가 모든 하는 행동에 다 기반이 되고 있어가지고 경험을 이렇게라도 쌓는 거를 추천드리는 겁니다. 찍먹이 늦었다고 생각하시는 분이 많을 수도 있어요. 사실 3학년쯤 되면은 아, 이것저것 찍먹하기 너무 늦은 것 같은데 빨리 취업해야 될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 예시를 하나 가져왔습니다. KFC 창업주예요. 이제 할랜드 샌더스라는 사람인데 이분이 65세에 KFC를 창업하게 됐습니다. 사실 이분도 젊은 시절에 여러 업종 다니면서 좀 많이 잘리고 했었어요. 근데 본인만의 후라이드 기법을 알아내고 이제 그걸로 발전시켜서 KFC를 만들게 된 거예요. 약간 조금은 미련해 볼 수도 있어요. 65세의 창업이라니. 근데 그러더라도 젊은 시절에 실패했던 경험들을 통해서 이렇게 만들어냈다고 생각하면은, 그리고 지금까지도 잘 살아남아 있기 때문에 실패한 사업이 아니죠. 이렇게까지라도 할 수 있으면은 한 번쯤 찍먹을 해봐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치킨을 찍어 먹지 않습니다. 참고로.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아이디어까지 뽑아냈고 이걸 어떻게 고도화하냐라고 했을 때는 결국 피드백을 계속 반복하는 과정이 필요하다 생각해요.
또 마지막으로 또 진부한 얘기네요. 커피챗을 제가 좋아하는 이유가 여기 나와 있습니다. 어쨌든 아이디어를 다 쌓아왔다고 해봤자 결국은 다 개인화된 얘기예요. 그냥 내가 아이디어를 스스로 찾아내고 아이디어를 발전시키고 하고 있는데 이거는 결국 본인만의 경험에서 나온 본인의 이야기잖아요. 이거를 이제 세상에 전파하기 위해서는 스스로에 대한 검증이 계속 필요할 거고 그 검증하는 방법 중에 하나로 커피챗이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해요. 아니, 5,000원 내고 본인의 생각을 점검할 수 있다는 건 굉장한 경험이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이 생각을 어디서 많이 했냐면은 이제 개발팀에서 진행하는 유지보수 과정에서 좀 아이디어를 많이 얻었어요. 개발팀에서는 이제 매번 서비스를 런칭하고 유저가 이용한 피드백을 받죠. 이번에도 이제 개강총회 진행하면서 설문을 받게 됐는데 거기서 받은 피드백을 또 이용해서 또 다시 MVP를 뽑아내고 하는 과정을 계속 반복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반복을 하는 과정 속에서 점점 서비스가 고도화되고 발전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이걸 실제로 개발팀에서 느껴왔었습니다. 개발팀에서 설문을 어떻게 분석하는지를 봤거든요. 저도 실제로 개발팀에서 설문에 참여하게 됐는데 단순한 수치적인 분석을 좀 넘어섰어요. 일반적으로 그냥 1점에서 5점 매겨서 평점 보고 평점이 높아졌네? 아, 우리 서비스 괜찮아졌구나 하는 거는 진짜 의미가 없는 설문이라 생각하거든요. 왜냐하면 표본이 같지도 않고 어차피 그렇게 평점 뽑아내서 좋은 평점 받았다는 거는 크게 의미가 있다는 것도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여기선 저희는 이제 유저가 남겨준 의견을 다 그룹화했습니다. 그래서 그룹별로 이제 우선순위를 나누고 기능별로 쪼개가지고 어떻게 적용할지에 대해서 의견을 정리하고 해당 내용을 기획을 어떻게 녹여낼지 과정을 거치면서 진행했어요. 이걸 반영 후 이번에 이제 MVP를 런칭하게 됐었고 이번에도 피드백 받아서 다음 학기에 3차 MVP를 런칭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글씨가 잘 안 보이시겠지만 다 쪼개져 있는 게 다 그룹별로 쪼개 놓은 거예요. 위쪽에는 이제 단순히 평점 순으로 나타냈는데 아까 평점이 의미가 없다고 했지만 사실 의미가 보여주는 부분은 같은 설문 내에서는 평점의 차이가 극명하게 갈리면 의미가 있거든요. 별개의 설문이면 사실 평점의 차이가 큰 의미가 없는데 이 한 설문 내에서 평점이 특히 낮은 부분이 있다면 적어도 다른 파트보단 얘가 문제가 있다는 거 확실하기 때문에 그걸로 우선순위를 뽑아냈고 해당 우선순위 내에서 기능별로 어떤 문제가 있을지 의견을 다 받아서 적용을 하게 됐었습니다. 그럼 이제 클라이막스로 한번 넘어가야죠. 이제 앞에서 제가 차별점 어떻게 만들고 발전시키고 고도화하는지는 다 얘기했으니까 저만의 차별점 뭐가 있을까라고 생각했는데 저는 소통 능력을 생각했습니다. 개발 잘하는 개발자도 좋긴 하지만 저는 소통을 잘하는 개발자가 되고 싶고요.
협업을 진행하면서 찾아낸 아이디어예요. 사실 소통이 중요하다는 건 너무나도 당연해요. 다들 그냥 협업하니까 소통해야겠지라고 생각하는데 이 소통의 방식에서 가져오는 영향이 굉장히 미세한 부분에서도 크게 다가오기 때문에 어떤 소통 방식을 만들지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해봤습니다. 저는 그래서 그냥 한 가지 정의 내린 거는 적어도 내 상황은 확실하게 남이 알 수 있도록 하자라는 아이디어였어요. 생각보다 리더들은 화가 많지 않아요. 저도 포함한 얘기고 누구나 일이 delay가 될 수 있고 역량이 떨어질 수가 있거든요. 저도 이제 팀원 시절이 있었고 저도 완벽한 팀원이 아니었습니다. 사실 완벽한 팀원이면은 리더가 되는 것보단 팀원으로서 일을 하는 게 단체에 도움이 되는 행동이에요. 제대로 된 리더라면 사실 팀원이 못 해오는 케이스도 고려를 해야 돼요. 그 안 되는 케이스까지 다 일정을 짜고 기획을 하는 게 리더라고 생각하고, 그러지 못하고 화만 내고 너 이거 왜 못했냐라고 한다면은 리더로서의 능력이 떨어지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러한 생각이 어디서 오게 됐냐면은 이제 제가 굉장히 오랫동안 읽은 책이에요. Daily Philosophy라는 책인데 이 책이 이제 스토아학파의 철학을 전하고 있거든요. 여기서 이제 나오는 메인 아이디어 한 줄로 정리하라고 하면 저는 이제 본인이 컨트롤할 수 없는 것에 대한 집착을 버려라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 책이 이제 딱 하루에 토픽 하나씩 뽑아서 철학 얘기를 해요. 근데 스토아 학파에 관한 내용을 얘기하다 보니까 한 1년쯤 읽게 되면 이제 좀 세뇌가 되거든요. 여기에서 스토아 학파의 핵심 아이디어는 절제 그리고 금욕주의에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굉장히 이성을 중요시해요. 쓸데없는 것에 대한 집착을 가지는 건 비효율적이고 온전히 내가 지금 해야 되는 거, 바라봐야 되는 거에 집중하고 그렇게 살기를 권장해요. 여기 스토아학파 철학자들을 보면은 다 일상 사는 사람들이에요. 약간 철학자라고 하면 진짜 뭔가 산 가서 명상할 것 같고 맨날 논문 쓸 것 같고 그럴 것 같지만 여기 사람들은 굉장히 현실적이고 본인이 할 일 다 합니다. 그냥 일상도 똑같이 사는데 마인드 자체가 내가 컨트롤할 수 있는 것에 대한 집착을 가지는 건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어차피 내가 집착 가진다고 이 행동이 바뀌는 게 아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약간 그런 거죠. 날씨가 안 좋아서 비가 왔어요. 그럼 그때 짜증내는 게 의미가 있을까요? 그냥 조금이라도 뛰어가서 바로 우산을 사는 게 맞겠죠. 이미 비는 내리고 있고 나는 비를 맞고 있는데 거기서 짜증내는 것보다는 빨리 우산을 찾는 게 맞겠다라는 생각에서 이걸 리더와 협업에 적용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저번에 간단하게 얘기한 적이 있는데 리더는 기대하지 않는 게 맞아요. 그리고 리더가 아니더라도 팀원에게는 기대하지 않는 것이 맞습니다. 약간 좀 무서운 단어죠. 협업하면서 기대를 1도 하지 말라는 게. 근데 저는 기대랑 믿음은 다른 개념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팀원이 일을 잘 처리해올 거라고 생각하는 건 기대이고요. 기대를 하게 되면은 당연히 실망을 하게 되고 이게 안 좋은 관계로 퍼질 가능성이 있죠. 하지만 팀원이 일을 잘 처리해주도록 도움을 준 게 믿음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냥 좀 비언어적일지라도 팀원에게 믿음을 심어준다는 행동 자체가 팀원에게 좀 동기부여가 되기도 하고, 믿음은 이제 절제된 감정의 이성적 효과를 증명한다고 했는데 이 단어는 오른쪽 위에 출처 보시면은 해당 글에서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남이 해올지 말지는 알 수 없는 일이에요. 남이 잘 해오도록 하는 게 본인이 온전히 컨트롤할 수 있는가 생각했을 때 얘가 일을 해올까? 근데 내가 어떻게 컨트롤할 수 있는 게 크게 없네? 라고 생각하면은 이제 협업이 아니게 되겠죠. 협업의 차원에서 남이 해올지 말지를 도움을 주기 위해서는 리마인드를 하거나 아니면은 상대방의 일에 직접 도움을 주거나 하는 등이 필요한 거지, 너 이거 왜 안 해왔어? 라고 따지는 것보다는 같이 그 상황에서 이 상황을 어떻게 헤쳐나가야 될지에 대한 고민을 하는 게 협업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사실 여러분도 협업 많이 해보셨겠지만 협업하는데 100% 모든 일이 잘 될 수가 없거든요. 근데 그 과정 속에서 어떻게 그걸 헤쳐나가는지가 저는 협업이라고 생각해요. 협업에서 가져야 될 자세, 이제 소통을 잘하는 사람이 되고 싶어서 저도 좀 많이 생각을 해봤고요. 실제 회사에 적용을 해봤어요. 그래서 실제 회사에서 신입이 들어왔을 때 기대를 할까? 라는 생각을 했을 때, 물론 이제 가끔 가다가 진짜 괴물 같은 인재가 들어와서 모든 일을 다 시키는 대로 다 잘하고 일을 알려줬는데 열을 하고 있고 이런 사람이면은 회사도 좋겠죠. 그리고 그런 사람 뽑고 싶어 하겠죠. 근데 사실상 대부분의 신입 직원들은 업무를 따라가기 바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뭐 저도 동아리 운영을 해보고 해봤지만 사실 가이드라인이 진짜 완벽하게 있고 하더라도 누군가가 새로운 환경에 들어와서 적응하는 거는 굉장히 쉽지 않기 때문에 회사에서도 신입한테는 큰 기대를 안 하고 많은 업무를 안 맡길 것입니다. 회사에서 이제 바라는 건 이제 진짜 뛰어난 실력을 갖춘 사람이 아니라 본인이 할 일과 해야 될 일, 그리고 완료한 일을 확실하게 파악하고 그걸 이제 전달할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어요. 전달하는 것도 이제 온전한 언어를 통해서 항상 대면으로 말할 수 없기 때문에 이제 언어를 통해 전달하는 일도 있을 거고 하다 보니까 아까 제가 언어화를 강조했던 이유가 여기서 나오게 됩니다. 본인의 상황을 이제 확실하게 언어로 전달하기 위해서는 이거를 말로 표현하는 연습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상대방이 이해할 수 있는 소통을 여기서 해야 되는 거죠. 이제 본인이 완료한 일이 무엇이고 내가 지금 뭘 하고 있고 언제까지 할 거고 앞으로는 어떤 것들을 할 건지에 대해서 이걸 언어로 풀어서 상대방 이해하기 쉽게 전달하는 것이 저는 소통이고 협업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특히 이제 상부에 전달할 때 협업 과정에서도 팀장이 있겠죠. 아니면 뭐 PM이 있을 수도 있고 그 사람들에게 전달할 때는 전체적인 계획이 무너지지 않도록 해당 내용을 확실하게 전달해야 돼요. 만약에 이제 일정을 전달했는데 아, 좀 늦어질 것 같다라고 하면 이제 위쪽에서도 조절할 수 있는 부분이고 한데 그걸 이제 그냥 전달 안 하고 있다가 마지막 닥쳐서 하고 아 이거 좀 늦을 것 같아라고 전하는 것보다는 좀 늦을 것 같다고 미리 전달을 하더라도 언제까지 하겠다라고 확실하게 전달하는 게 운영하는 차원에서 확실히 도움이 되긴 해요. 근데 이 내용을 모두 알고 있더라도 사실 제대로 실천하기는 쉽지 않아요. 저도 뭐 소통을 잘하는 사람이 되고 싶다 하더라도 이것들을 다 지켜가면서 하고 있지도 않고 요거를 실제로 실행하기란 쉽지 않은데, 그래서 앞에서 말씀드렸던 피드백과 커피챗의 중요성이 여기서 나오게 되는 거죠.
개발팀 사람들은 제가 앞에서 말한 방식대로 협업을 한다 생각했어요. 근데 개발팀이라고 정말 완벽한 사람들만 있을까요? 물론 개발팀은 괴물이 맞아요. 제가 지금 기획 파트를 담당하고 있지만 다른 개발팀 멤버들이랑 함께 협업하는 과정에서 굉장히 배우는 게 많거든요. 하지만 개발팀이라고 해서 어쨌든 이슈가 아예 안 생기는 것도 아니고 분명 사람이다 보니까 놓치는 부분이 존재할 수도 있죠. 그럼에도 좀 더 뛰어난 성과를 내고 조직력을 갖추고 있는 거는 저는 개발팀의 협업 방식에서 온다고 생각을 했어요. 개발팀에서 소통하는 방식을 보면은 먼저 매주 진행하는 회의에서 각 파트별로 브리핑을 진행합니다. 그리고 진행 상황을 공유하기에 일정을 수정하고 조절하기에 좀 용이해요. 실제로 매번 회의 때마다 특히 이제 런칭이 다가올 때쯤이면은 항상 회의 때마다 일정 조정하고 언제 회의를 다시 진행하고 하는 거에 대한 얘기를 열심히 나누면서 최대한 문제가 생기지 않는 방향으로 처리를 하려고 하고 있어요. 그리고 실시간으로 슬랙을 통해 소통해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 요청받은 일이 있거나 본인이 맡아야 될 일이 있을 경우 꾸준히 이모지를 남겨요. 이 이모지 하나가 굉장히 사소하긴 하지만 이걸 읽고 내가 하겠다는 의사를 전달했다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맡긴 사람 입장에서는 큰 안심이 되거든요. 본인이 읽었다는 사실을 전달하기 위해서 이모지를 남기고 있습니다. 그리고 책임 소재에 대해서 크게 따지지 않아요. 약간 일하다 보면 누가 잘못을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근데 어쨌든 팀에서 같이 협업하는 입장에서 목적이 같고 우리가 잘잘못 따져서 좋을 것도 없고 지금 이 문제를 해결하는 게 우리 공통된 목표이기 때문에 책임 소재를 크게 따지지 않아요. 물론 그래서 제가 좀 살아남긴 했어요. 제가 원래는 욕을 먹어야 되는 포지션이지만 책임 소재를 크게 따지지 않고 있기 때문에 사실 그러다 보니까 저도 좀 더 열심히 하게 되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소통과 협업이라는 것은 저도 이제 일을 잘한 사람 아니지만 상대방이 예측 가능한 선에서 활동을 해야 된다라는 거를 앞선 경험을 통해서 느끼게 됐습니다. 내가 어떤 task를 하고 있는지, 어떤 업무를 언제까지 할지, 그리고 변경된 내용이 있는지를 확실하게 언어로 전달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했어요. GDSC 코어팀 또한 앞으로 나아가야 될 방향이 이렇다고 생각을 했어요. 물론 업무를 좀 하다라는 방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지만 스스로 일정을 조율할 수 있으면 좋긴 하죠. 제가 일정을 물어보고 하는 것도 최대한 일정을 짜보고 어떤 일정으로 진행할 건지 의견을 받고 싶어서 하는 건데, 물론 이제 현실적인 문제로 수정이 되곤 하지만 GDSC라는 커뮤니티를 만들어가자는 공통의 목표가 있고 저희도 이제 organizer로서 함께 커뮤니티를 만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뭔가 앞으로는 좀 더 업무를 하다라는 것보다는 좀 더 자율적으로 진행하는 방향을 지향하려고 해요.
결말로 넘어가서 살아남았다는 것은 강하다는 증거입니다. 물론 저도 살아남을지 모르겠어요. 이러한 과정을 다 겪고 진짜 협업 마스터가 된다고 해서 뭐 살아남는다는 보장도 없고 한데 뭔가 아직 제가 부족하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커피챗 진행하는 것도 맞고 앞서 말한 내용을 다 지키면서 하는 건 말이 안 되긴 해요. 그냥 모든 행동을 할 때마다 내가 이걸 확실하게 전달하고 해야지라고 생각하면서 할 수도 없고 하지만 이런 노력 과정에서도 확실히 협업에 도움이 되는 점이 있을 거고 지속적으로 이제 도전하고 실행하고 피드백 받아서 넘어가고 하는 과정을 반복하다 보면은 결국 면접에서도 이런 부분을 어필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회사에서도 어쨌든 물론 능력을 많이 보긴 하겠지만 능력 있는 사람 중에서는 성장 가능성이 있고 협업 잘하는 사람을 선호할 거라고 생각해요. 물론 저도 이제 취업 안 해봐서 모르겠지만 여태까지의 제 협업 경험으로 봤을 때는 저는 그런 사람들이 더 낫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본인이 이제 생각이나 상황을 언어로 조리 있게 정리해서 전달하는 능력 또한 살아남는 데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이렇게 이제 제가 홍컴에서 어떻게 살아남았는지를 정리를 해봤는데요. 저는 이제 홍대 컴공에서 좀 특이한 삶을 살고 있어요. 사실 이런 일정이나 아니면 이런 계획을 가지고 사는 사람이 많지 않을 거라 생각하고, 하지만 그럼에도 살아남을 수 있었던 거는 앞서 말씀드렸던 제 협업 그리고 소통 능력에서 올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발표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